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세계 경제가 지금 너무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런 가운데 집값 풀어서 2%의 금리, 60조라는 돈의 대출 받고 끼고 집 사기. 이거 뭐 굉장히 쉽게 데려다 봤는데요. 강남 집값을 일단 우선적으로 묶어놓고 잡아놓으면 이 기사화되는, 이게 굉장히 조직적이에요. 이 언론 플레이도 이때 베팅 광고 같은 거 막 1,000만 원, 1억 막 해서 분위기 잡아야죠. 띄워야죠. 띄우기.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 종사하는 유튜버 하는 애들 또 나와가지고 띄우기. 엄청나게 뭐 띄워, 뭘 띄워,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이제 오세훈 우리 서울시장 <laughs> 토지 허가 제도를 풀었다가 38일 만에 <laughs> 지금 제 지정을 해버렸습니다. 제가 이거 쉽지 않다 그랬죠. 아니, 금리가 지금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강남이 뭐 바람이 불어가지고 이게 지금 강남 집값 올리는 게 여기는 굉장히 투기꾼들이 <laughs> 되게 많습니다. 강남 사람들이 들으면 또 <laughs> 저 여자가 지금 미쳤나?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투기면 투기, 또 투자면 투자인데 아무래도 뭐 불로소득이라는 게 부동산 하나 팔아가지고 10억 내고 20억 내고 이게 다 뭐 세금 내고 뭐 한 10억 건지고 8억 건지고 7억 이게 다 불로소득이죠. 예. 그런 거에 굉장히 도튼 사람들이 강남 되게 좀 있습니다. 보통 평범한 사람도 되게 많죠. 그러니까 잘 모르시는데 갭 투자로 돈 번 애들이 원체 많아가지고 잘합니다. 그런 거. 그러니까 이제 금리가 미국 같은 경우에 지금 동결됐습니다. 4.5, 기준금리 4.5. 그렇죠? 그렇게 돼 있는 상태에 우리나라는 2.7. 이게 지금 왁구도 안 맞아요. 이렇게 금리를 확 2%를 내려버린 상황에 <laughs> 또 대출을 갖다가 60조, 올해 2025년 60조 그러면 뭐 다른 데 푸는 것보다는 내가 볼 때는 다 가계 대출, 그게 다 부동산도 들어가는 겁니다. 거기에 대출을 받고 <laughs> 집을 사서 뻥튀기 해가지고 돈을 버는 그런 목적의 수단이 훨씬 대한민국은 뭐 이게 잘못하면 큰일 날 거밖에 없다는 게 부동산으로 키워진 나라기 때문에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서 냉기고 냉기고 또 뻥 까고 뻥 뻥 이렇게 간 게 많기 때문에 이게 이제 무너지면 큰일 나는 거예요, 사실상. 그래서 그 바람은 항상 강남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금리가 2%로 떨어지면서 60조라는 이제 대출상 이런 빌려주는 것들이 이제 이렇게 남아 있기 때문에 이런 그 왁구가 맞춰지지 않는, 미국이 4.5, 한국이 2%, 이게 지금 왁구가 맞아집니까? 말도 안 되는 상황에 거기다가 IMF급 달러 1400, 뭐 어저께도 엄청 올라가지고 이게 지금 다른 데는 달러가 지금 굉장히 내려가고 있는데 우리나라 달러가 계속 올라갑니다. 그래서 1465원까지 어저께 10몇 원이 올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저도 이게 뭐 왜 이러지? 그거는 바로 금리 동결이 되면서 거기다가 엔화가 또 눈치 봐야죠. 미국 물가가 지금 계속 뛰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일본도 금리 동결 0.5%만 올렸습니다. 그러나 7월부터 갱생강생하게 <laughs> 이제 올라갈 것 같습니다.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죠. 지금 많은 시간을 미국에 줬습니다. 이제 잘 보여야 되기 때문에 네, 보여야 됩니다. 물가가 계속 올라가고 해야 되지만 일본은 그래도 말 잘 듣고 미국 국채도 안 팔고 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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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면서 금도 이렇게 중국보다 많이 못 사는 지금 상황에서도 그렇게 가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가운데 오세훈 이 시장이 바람을 불게 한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뭔가 오판을 했다. 그래서 이제 38일 만에 재지정 할 것이다. 송구스럽다. 이렇게 나와서 발빠르게 자존심 상하죠. 그래도 이것은 되게 잘한 일이다. 큰일 날 뻔했습니다. 큰일 날 뻔했어요. 왜냐하면 이런 이 토지거래 허가 그 지정돼 있는 거 푼다. 요런 얘기는 벌써 와꾸가 거기 살고 있는 사람들은 다 알고 있어요. 몇 달 전? 두세 달 전부터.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왜? 쟤네 투표가 달려있는 거기 때문에 두세 달 전부터 구청이나 뭐 이런 데다 바람 다 잡아놓고 그리고 동네마다 다 와꾸마저 토지거래 허가 지역 다 풀 거니까 그렇게 알고 요이 땅 이거를 일부러 자기가 대통령 후보로도 나와야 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각도에서 추스려서 봤을 때 요거 하나 꽝 해놓으면 강남에도 손심 다 풀었잖아요. 다. 지역이 한 강남 3구랑 뭐 청담동, 삼성동, 뭐 대치동, 뭐 송파 뭐 할 것 없이 다 풀었잖아. 응? 엄청나게 푼 거였어요. 그러니까 집값이 들썩이면서 왜 들썩이냐? 사고 파는 것도 많아지는데 이게 기다렸던 사람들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하다가 이사철에다가 나 아는 회원도 지금 대치동에 집을 사셨어요. 물론 옛날 같으면 그 돈으로 한 40평대를 샀는데 문제는 이제 20평대를 사셨다. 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조금 아쉬운 감이 있지만 그래도 그냥 강남으로 가니까 다 강남 오시면 다 편하고 뭐 수준들도 괜찮고 할만하다 이렇게 느끼시는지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고 돈 좀 더 벌어서 큰 데로 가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죠. 그러면 이제 그쪽에 있는 송파나 대치 쪽은 그쪽 사신 분들한테 좀 죄송하지만 <laughs> 옛날에 이제 우리가 강남 그러면 이제 그쪽은 조금 밀려 있었던 곳이 <laughs> 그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강남 요지에 조금 밀린 곳이었는데 여기 이제 동등하다라기보다는 비스무리하게 이제 고만고만하게 이제 그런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집값이 올라가면서 뛰면서 20억대가 이제 큰 평수들이 30억대 되면서 이제 같이 가는 분위기가 났는데 여기는 이제 천차만별로 70억, 100억이 갔죠. 예, 여기라는 게 이제 여기 이제 청담동, 압구정동, 뭐 서초동 일부, 반포입니다. 뭐 그리고 삼성동 일부, 일부만 말씀드려요. 일부 다 오르는 건 아니에요. 일부만. 그렇게 이제 그게 바로 일부가 비유가 한강이 나오는 그 지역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강남 3구, 용산구 전체까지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지정이 될 것으로 지금 이렇게 신문 보도가 나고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이렇게 자유민주주의에서 할 일은 아니에요. 무슨 뭐 토지거래 허가 지역으로 막 묶어버리고 뭐 이거는 반민주적인 행위죠. 사실 시장 원리에 맞지도 않는 일이고. 그렇죠? 우리나라 자체가 이게 너무 뻥까가 많아요. 뻥까가 아니고 뻥까. <laughs> 죄송합니다. 뻥까라는 <laughs> 뜻이 뭐냐. 뻥튀기 하고 돌아다니면서 뭐 이렇게 부동산 투기 조장이 아주 교묘하기 때문에 이게 쉽지 않은 그런 룰에 거기에는 이제 건설업자를 비롯한 여러 각도의 사람들이 다양하게 포섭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참 쉽지 않은 일인데 아마도 오세훈 시장 그 주위에 있는 공무원들이죠. 를 비롯해 뭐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또 자기 그 많은 주위에 있는 뭐 충신들이 그 옆에 이제 뭐 건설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뭐 하고 그러면서 지금 정도면 되겠다 뭐 이렇게 얘기했지만 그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우리나라는 특히 그렇습니다. 부동산으로 돈을 벌어먹고 부동산으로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이게 아주 프로페셔널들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사고 파는 게 그동안에 거래가 많았다. 그건 누가 봐도 오합 딱 봐도 갭 투자로 집을 사서 일단 30억짜리 집이다. 그럼 전세가 벌써 한 19억, 18억, 18억 그렇게 끼어 있는 게 많습니다. 그럼 어떻게든지 돈을 만들어서, 그런 것도 제가 프로그램에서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돈을 마련해 가지고 샀다가 한 38억에 팔고, 그 다음에 한 4억, 5억 세금 내고 4억, 5억 먹고 빠지고 뭐 이런 그렇게 하는 선수들이 좀 많습니다. 네. 잘못 들어가면은 또 고락 먹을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지금 전 세계는 경제 위기, 경제 침체, recession이 닥치고 있는데 우리나라만 부동산 따먹기, 막차 타지 말고 절대로 걸려들지 마라. 그래서 오세훈 서울시장이 어찌됐든 간에 일단 강남 3구와 용산구 전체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다시 지정을 하겠다. 38일 만에 강수를 두었고요. 여기가 이제 바람이 불면서 이제 목동으로 날아가면서 뭐 저 밑으로 날아가고 뭐 시끄러워질 뻔했습니다, 사실. 그런데 다행스럽게 빨리 정신 차려서 이렇게 해제했던 지역을 다시 묶는 그런 상황을 지금 여러분들 보고 계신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우리나라가 그만큼 강남이 정말 누가 봐도 은마 아파트 같은 데 들어가서 사는 사람들을 보면은 이게 은마 아파트나 여기 현대아파트, 현대아파트, 한양아파트 이게 다 뭐 40년 막 이렇게 넘은 곳들이라 파이프도 다 썼고 정말 별 볼 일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보다 전세도 되게 싸죠. 전세도. 그래도 사람들이 여기 들어와서 그 주차장도 없잖아요. 지하가 없기 때문에 차 대는 게 하늘의 별 따기예요. 그러니까 차를 저기 딴 데 세워놓고 걸어 들어가는 사람도 있고. 예? 그래도 여기 좋다 그러는 거는 여기 살만하고, 뭐 백화점이 중요한 건 아닌데 오프라 뭐 이런 것들이 인프라 이 조성이 되게 잘 돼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학군도 그렇고 사람 사는 분위기도 그렇고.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여기 선호하고 그렇게 들어오기는 하는데, 어쨌든 해제 다시 했다가 한강변을 중심으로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한강변 중심으로 거래량이 급증하는 거는 사실상 좀 돈 좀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 플러스 그리고 이제 갭 투자 들어가서 치고 다시 얼마 먹 빠지려고 그러는 그런 사람들이었죠.
근데 이제 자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이제 조금 대출도 이제 힘들어졌고 이렇기 때문에 강남의 집 사기가 캐시 아니면 힘들어졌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그래도 그러는 와중에 다행스럽게 해제했다가 다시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지정을 하는 것은 바람직했다. 조금 쪽팔리긴 했지요. 오세훈 시장이 지금 쪽팔리게 한번 득 풀었다가 득 하고 풍 뛰니까 겁나가지고 깜짝 놀라면서 강남 사는 사람보다는 사실 대선 후보로 나오려면은 투표할 사람들이 범인들이 더 많지 않습니까? 정신 차려야죠.